예, 학부모들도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어, CRT, 그러니까 이제 비판적 인종 이론, 그 씨알티라고 하는데요. 이 수업들이 자꾸 여기저기서 늘어나고 있다라는 것을 이제 파악을 하고 학부모들이 직접 나서서 그 학교라든가 교육청에 있는 교육위원들, 예, school board member라고 하죠. School board member라고 하죠. 이 교육위원들은 그 지역사회에서 주민들이 투표를 통해서 선출하는 선출직 위원들입니다. 이 교육위원들을 소환한다, 리콜하는 겁니다. 이 주지사 리콜하듯이 교육위원들도 리콜하겠다. 왜? 우리가 뽑아준 사람인데 도대체 우리하고는 너 영 다른 행동을 하고 우리가 원하는 것과 영 맞지 않는 행동을 하고 있으니까 너 리콜해야 되겠다. 네가 해야 될 일을 제대로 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널 리콜하겠다 해서 교육위원들을 지금 리콜하는 그런 사태가 줄지어서 벌어지고 있다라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이 소식은 벨로피디아라고 그래서요. 투표 전문 매체, 그러니까 여기는 선거에 관련된 전문 통계들과 자료들을 기록하는 그런 매체인데 이 벨로피디아에서 이런 이제 보도가 나왔습니다. 올해 상반기 동안에만 적어도 오십일 개 지역에서 백삼십 명의 이 school board member들, 교육위원들이 줄 소환을 받았다. 예, 이것도 이제 초중고등학교 학생과 초중고등학교 학교와 관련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미국의 교육 시스템을 혹시 한국에 계신 시청자분들이 이해하시려면은 한국은 교육부에서 이 초중고등학교부터 대학까지 모든 교육 시스템들을 다 관장을 하게 돼 있죠. 그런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교육부가 담당하는, 그러니까 정부가 교육부가 담당하는 쪽은 이 유치원부터 고등학교까지입니다. 그래서 케이 트웰브라고 하는 것이 K가 이제 kindergarten, 유치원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십이 학년까지 해서 K부터 십이 학년 고등학교 졸업반까지는 어, 교육부에서 관리합니다. 근데 주교육부가 이제 큰 단위로 관리를 하게 되고요. 각 카운티별로 해서 카운티 교육청들이 있어서 그 교육청이 실질적인 이제 예, 어떤 영향을 주게 행사하게 되고 그 교육청 산하의 학교들이, 공립학교들이 운영이 되는 것인데 그 대학은 대학 평의회라고 따로 조직이 따로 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주민들이 직접 투표해서 뽑는 교육위원은 바로 이 초중고등학교에 관련된 분들인데 이 초중고등학교에서 정책을 입안을 하고 예산을 편성하고 이런 일들에 참여하게 됩니다. 이 교육위원들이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죠. 그런데 백삼십 명의 교육위원들이 줄소환당했다. 이게 지난 이천육 년부터 이천이십 년 사이에 연평균 이 교육위원들이 소환, 소환, 소환당했던 건수에 비하면 두 배 이상의 건수다. 왜냐하면 보통 연평균 스물세 건 정도밖에 안 됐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소환당했던 의원, 위원 숫자도 오십이 명, 그러니까 연평균 한 오십 명 정도가 소환당했던 것인데 이번에는 백삼십 명이 소환을 당한 것이니까 지금 뭐 두 배가 훨씬 넘는, 예, 좀 있으면 세 배가 넘어갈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소환을 당하는 이런 일들이 벌어졌다. 가장 많이 소환된 곳이 캘리포니아주라고 합니다. 역시 주지사도 화끈하게 소환하더니 이제 교육위원들도 싹 소환하는, 캘리포니아에서만 스물두 건이 이제 있었다고 합니다. 이 소환건이. 예, 스물두 명의 교육위원이 지금 소환당한 것이죠.
그 다음에는 애리조나주에서 여섯 건 있고 아이다호주에서 또 네 건 이렇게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각 전국에서 오십일 개 지역이라고 하니까 전국에서 이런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것인데 저희가 지금 관심 있게 지켜보겠습니다. 어떤 일들이 벌어지게 될지에 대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들이 결국 싸움이 벌어지게 되면 결국은 주정부 차원에서 이것이 이제 최종 마감이 되고, 만약에 민사소송으로 연결이 된다고 하면은 어쩌면 이제 연방 대법원까지 갈 수 있는 길이, 그것은 상당히 머나먼 길이고 힘든 과정이 되겠죠. 학부모들이 자기 아이들 교육 때문에 몇 년씩 법정 투쟁을 한다라는 것은 사실 상상하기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 단위로 넘어가지는 못 않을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대부분은 이 올라가 봐야 주정부 차원 아니면 보통 카운티 안에서 일이 끝나게 될 가능성이 크게 되는데, 주정부 차원으로 올라간다고 한다면은 그 주가 과연 그 행정부를 누가 장악하고 있느냐, 민주당이 장악하고 있느냐, 공화당이 장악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가 빤해 보이나, 이런 이제 결론적으로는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결국은 아, 이거 우리 아이들 제대로 된 교육을 가리키, 가르쳐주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이제 공화당이 장악하고 있는 주로 이사를 해야 되는 수밖에 없는, 이미 그런 이사들이 이미 시작이 됐다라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이건 이제 뭐, 어, 이런 학부모들의 움직임이라는 것은 지금 상당히 지금 처절한, 저희가 볼 때는 처절한, 앞서 보도해드린 대로 지금 교원 노조에서 교사들은 어떻게 해서든 비판적 인종이론을 학생들한테 가르치려고 하는 그런 입장을 가지고 있는데 전국적으로. 그런데 거기에 맞서서 우리 아이들은 거기 보호할래 라고 하는 이 학부모들의 노력. 그리고 이제 또 주 단위로 어, 주의회에 있는 의원들이, 특히 이제 공화당 의원들이 비판적 인종이론을 공립학교에서는 가르치지 못하도록 하는 법안을 지금 입안하는 곳들도 여러 곳이 나오고 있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지아주 같은 경우에는 주의회에서 법을 만들지는 않았지만 주교육부에서 결의를 했고, 그래서 지금 주 안에서는 일단 비판적 인종이론을 가르치지 않겠다라는 것을 기본 입장으로 세웠습니다. 하지만 귀넷 카운티, 이제 한인들이 많이 살고 있는 귀넷 카운티 같은 경우에는 카운티 교육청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에서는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카운티 단위의 그 교육청에서는 비판적 인종이론 수업을 그 교사가 원하면 진행할 수 있도록 해주는 방향으로 지금 일이 추진이 되고 있어서 저희가 또 염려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귀넷 카운티 같은 경우에는 그 민주당 쪽의 인사들이 지금 장악하고 있는 카운티 자체가, 카운티 지금 commissioner 자체가 민주당 쪽 인사들이 더 많은 상태이고, 이렇다 보니까 어 지금 학부모들 중에서도 민주당을 지지하는 학부모들이 좀 더 많이 있는 편이어서 지금 이제 교육 시스템 안에, 학교 교육 안에 이런 그 비판적 인종이론을 가르쳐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학부모들도 상당히 있는, 지금 사실 학부모들 사이에서도 갈등이 만만치 않은 이런 곳이기도 합니다. 이게 저희가 그래서 이 참 지역을 잘 보고 골라야 돼요. 주만 보고 딱 어, 결정할 수도 없고, 예, 결국에는 디테일하게 안으로 들어가서 카운티 교육청까지 다 확인을 해봐야 안심할 수 있는 이런 상황까지 가고 있다.
근데 학부모들만 이렇게 고생하고 있는 것은 아니고 어, 뭐 주의회에서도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만 또 다른 도움의 손길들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의 시절에 법무부에서 행정관으로 있었던 어, 이언 프라이어, 이 이언 프라이어가 사무총장으로 있는 비영리 단체가 하나 있습니다. 이 비영리 단체는 정치적인 성향을 띄어도 되는 비영리 단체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자선 그런 단체가 아니라 정치행동위원회라고 해서 그런 정치적인 성향을 띠고 움직일 수 있는 비영리 단체인데 Fight for Schools라는 곳입니다. fight for schools dot com이라는 사이트 들어가 보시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단체는 지금 버지니아주 로던 카운티 같은 경우 지난번에 저희가 보도를 해드렸었죠. 학부모들이 그렇게 비판적 인종이론 가리키는 거 반대, 가르치는 거 반대하는 그런 학부모들이 여론이 들끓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이 교육위원들이 강행하려고 하는, 지금 지역사회에서 난리가 나지 않았습니까? 그, 그 현장이 지금 토론을 벌이자라고 모았던, 예, 현장이 아주 그냥 아수라장이 돼버리고 갑자기 회의를 중간에 멈, 갑자기 멈춰버리고 이 학부모들이 우왕좌왕하면서 그 안에서 계속해서 언성을 높이고 있으니까 경찰들이 나와가지고 결국 학부모를 체포해가는 그런 어, 사건이 벌어졌었는데, 그때 그 사건을 저희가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이 사건과 관련해서 그 지역에 있는 로던 카운티에 있는 교육위원들, 이 교육위원들을 이 학부모들이 소환할 수 있도록 법적인 지원을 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이언 프라이어가 지금 사무총장으로 있는 fight for schools dot com 한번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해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또 한 명, 트럼프 행정부 시절에 예산 행정국장을 했었던 러스 보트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러스 보트. 러스 보트도 지금 이 사회복지단체를 하나 이끌고 있는데 미국을 새롭게 하는 시민들이라고 해서요. Citizens for Renewing America라는 단체를 지금 이끌고 있는데 이 단체에서는 비판적 인종 이론과 싸우고 지역 학교 이사회를 되찾는 방법에 대한 A to Z 가이드 그 책자를 지금 제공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해라. 그러면은 지금 학교에서 아이들한테 비판적 인종이론 가르치는 것을 막을 수 있다 해가지고요. 그런 가이드를 하고 있다. A to Z. 이것도 한번 관심 있으신 분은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구글에서 Citizens for Renewing America 검색하시면은 찾으실 수 있을 것이고요. 어떻게 하면은 지역의 교육위원들이 함부로 하지 않고 이 비판적 인종 이론 교육을 우리 아이들한테 가르치지 못하게 하는지에 대한 그런 이제 가이드라인, 지침들을 제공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펜실베니아에 있는 학부모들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을 학교에 직접 보내기 위해서 출마하는 학교 교육위원들 후보들한테 예, 이 자신의 정치위원회를 결성했다. 예. 그러니까 학부모들이 모여가지고 아예 우리가 Political Action Committee 만들자, 정치활동위원회라고 하는데요. 이 Political Action Committee, 그러니까 팩이라고 줄여서 말하는 이 팩을 만들면 특정 후보들을 후원해주고 지지하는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선거운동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그리고 그 후보들을 지지해주기 위해서 기금을 모으는 작업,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근데 아예 학부모들이 모여가지고 우리가 팩 만들자. 그래서 교육위원 출마하는 후보자들한테 비판적 인종이론 교육 할 겁니까? 안 할 겁니까? 물어봐가지고 아, 저희는 반대합니다. 그러면 어 그럼 우리가 도와줄게요. 지원해주고, 만약에 우리, 우리는 그거 할, 가르쳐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후보들이 있으면 어 당신은 우리가 도와줄 수 없어. 저리가. 이제 반대 운동하고 <laughs> 막 이런 식으로 이제 하겠다라는 것이죠. 이 필라델피아, 아, 펜실베니아에서는 이런 활동이 벌어질 것이다. 악시오스에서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릭 스캇, 마샤 블랙번, 마이크 브라운 같은 연방 상원의원들이 지난달에 비판적 인종 이론은 교육적인 도구라기보다는 본질적으로 이념적인 도구다. 이것은 이렇게 비판하는 결의안을 만든 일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방의회 차원에서도 지금 비판적 인종 이론이 잘못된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히 하는 그런 움직임들이 있다. 지금은 민주당이 의회를 장악하고 있고 민주당이 주정부를 장악하고 있는 지역들이 상당수 있다 보니 이런 운동들이, 이런 보수 진영의 운동들이 어떤 큰 힘을 발휘한다거나 밖으로 알려지는 게 좀 덜한 그런 상황인 것이죠. 주류 언론들 이런 거 절대 보도 안 해주죠. 알, 알려주질 않습니다. 그러면 학부모들이 그쪽으로 힘을 합칠 게 빤히 보이니까 잘 안 알려줍니다. 그런데 예, 이런 것들이 이제 알려져야 할 것이고, 그리고 어, 비판적 인종 이론을 가르치려는데 동조하는 교육위원들은 절대 지역 주민들이 예, 투표하거나 뽑지 않도록 지역사회에 있는 학부모님들이 깨어서 움직이는 그런 상황이 되어야 하겠다.